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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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다 이 주가 걸린다고 또. 열받네. 아, 너무 열받아.
진정해.
음.
넌 또 왜 그렇게 우수에 젖어있니?
아.
우주야. 내 친구 우주는 지금 카페에서 공부하고 있고. 어?
빨리 빨리 <laughs> 들어가.
<laughs>
뭐 하는 거야?
이런. 내 생활을 들켜버렸네.
왜 저러는 거야?
아, 진짜 춥다. 나가야겠다. 안 되겠다. 오빠 나가자. 나가서 공부하자. 그만 찍고 카메라 샀다고.
와, 추워.
알아서 할게.
뭐야, 겨울이야? 겨울이야 무슨? 와, 말도 안 돼. 야, 이거라도 입어. 실 말고.
수양대군 찍어주라. 수양대군.
이게 너무 추워.
제 수양대군.
수양대가?
이게 뭐 수영복이야.
수양대군 바이브처럼 나와줘. 관상이 그 이정재가 입는 수양대군 있잖아.
아, 진짜 이거 검깔 개 따뜻해. 검깔 안 입는 것만 낫지.
아이씨! 아, 물지 말라고. <laughs> 짜증나. 검갈? 좋지. 아주 만신창이가 됐네.
뭐가?
그 빈티지 바이브야.
카메라가?
형이 가죽을 뺏겨서 그렇잖아.
야, 버리라니까 이거? 아무도 안 쓰는데 왜, 왜 가지고 있어? 뭘 불러? 노래 틀어줘야 부르지.
아, 뭐 <laughs> 무반주야.
무반주야?
반주 따위 없어.
싫어. 무반주만 안 불러.
이렇게 성의 없는 촬영자가 다 있네.
제 브이로그요?
이 컨텐츠거든.
브이로그요?
브이로그? 비스, 비스무리한 거?
조시현의 일상 이런 거야?
무성의.
응.
아, 반주를 틀어줘야 부르지.
무성의 무상의.
신나도 이러고
뭐라는 거야? 근데 너 어깨 진짜 넓다.
어쩌라고!
부럽다.
내 안 걸.
전원이 켜졌습니다.
음, 좋은 냄새. 빨리 하시나봐.
누가 빨리 했나봐.
오늘도 길 나서.
어후, 근데 너무 춥다. 안 추워?
시원하잖아.
너무 추운데?
찬바람 쐬면 딱 집중이 잘 된단 말이야. 그럴 때 공부를 빡, 빡 하고 놀아야 돼.
아, 나는 알바 가야 돼.
아, 그래, 너 알바 좀 있으면 가야 돼?
밥 먹, 밥 안 먹었는데.
얼른 먹어.
빨리 먹어!
뭐 먹어? 먹을 게 없어.
닭강정이랑 진짬뽕
닭강정,
닭강정 어제도 두 끼를, 두 끼를 닭강정을 먹었어.
진짬뽕, 라면죽.
진짬뽕이다. 진짬뽕 먹자.
라죽 먹어, 라죽.
고구마도 있네. 시리얼도 있고.
고구마 먹던가.
이 초코빈 또 누가 먹다가.
나.
이거 초코비 제일 갖다.
아, 너 제발 먹, 먹으면 좀 버리든가 다 먹든가.
그니까 제발.
아니, 내가 조금 있다가 먹겠다는데.
이게 누가 먹으라고 이거.
그럼 너 방에 놔두든가.
그럼 네 방에 갖다 놔.
아, 난 여기서 먹는데 여기다 놔두는 거잖아.
아니 네 방에 갖다 놓고 먹고 네 밖에 안 먹는데 이걸 왜 공들 공간에다 놔두는 거야?
아니!
안 칼지네.
이걸 진짜 싸가지고 저기 던져버리지.
아니!
<laughs> 아니.
오, 광고 같다. 공익 광고.
하나, 둘.
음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결혼을 축하합니다.
결혼을.